할렐루야. 네, 먼저 오늘 제사대 담임 목사를 모시는 이 취임 예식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우선은 사 대 목사로 취임하는 우리 변 목사님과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너무 깊은 축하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앞길에 복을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빕니다. 아, 또 하나는 우리 교회 성도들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시잖아요. 저는 거의 한 육 년 가까이 같이 살아서 잘 아는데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저 사람. <laughs> 우리 교회에서는 변 목사님 떠났다고 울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 진짜입니다. 저 목사님 간다고 막 울고 막 그래가지고 어, 또 교회가 이렇게 큰 줄 알았으면은 더 많이 모시고 올 걸 그랬어요. 아, 우리는 또 아니 그래도 취임인데 우리가 또 너무 많이 가가지고 그러면 또 결례가 될까봐 다음에 위임할 때 많이 가면 되지 하고 이렇게 왔는데, 아, 교회도 너무너무 아름답고 참 또 성도님들도 너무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아까 찬양팀이 너무 뜨겁더라고요. 아, 예. 이 지역의 사단 마귀는 씨가 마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복된 교회를 세워가는 이 자리에 말씀을 전하게 돼서 기쁜 마음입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이 예수님이 세례받은 장면인데요. 어, 예수님은 메시아로 사역하셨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취임식을 했을까? 예수님이 선서를 한다거나 예수님이 축하 꽃다발 받는다거나 그런 거를 안 하셨을 텐데 예수님은 도대체 어떻게 취임하셨을까? 일반적으로 성서학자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첫 시작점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는 한편으로는 공생애의 첫 시작점이면서 또 다른 면으로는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직접 취임하여 주시는 자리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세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취임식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취임식의 배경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죠. 오늘 본문 십삼 절인데요. 본문 십삼 절에 이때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어떤 때인지를 알아야겠죠. 이때는 바로 위에 있는 본문 위에 있는 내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본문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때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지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첫 번째로 이 때는 지도자들이 실패한 때입니다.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오늘 본문 삼 절이 말하는데, 주님이 오실 길을 알려주고 주님이 오실 길을 보여주는 건 누가 해야 될 일입니까? 그 당시 제사장들이 해야 될 일이죠. 제사장들이 말씀을 가르치고 레위인들이 말씀을 가르치고 도우면서 성전에 있는 제사장 시스템을 통해서 주님이 앞으로 어떻게 행하실 것이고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를 행하실지를 알려줘야 마땅한 거죠. 그런데 지금 제사장들을 통해 성전에서 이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요? 세례 요한을 통해. 어디에서요? 광야에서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원래 되어야 되는 시스템이 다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지도자들이 지도자로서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다, 그런 말이죠. 두 번째로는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육 절 읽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여러분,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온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왔습니다. 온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왔는데 칠 절 보세요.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라는 지도자들도 세례 받는데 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세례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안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온 사람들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러, 하, 이 나라가 이렇게 된, 이 지경이 된 게, 아, 우리 민족이 이 상황이 된 게, 아, 지금 이런 갈등과 문제가 있는 게 이게 우리의 죄구나 하고 회개하러 갔는데, 정작 가장 종교적으로 예민하고 또 뛰어난 사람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정작 세례받는 그 자리까지는 갔지만 세례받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너희들에게 임박한 진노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팔 절 구 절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 구 절 말씀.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이 사람들이 왜 세례받지 않았는지 여기 설명해 줍니다. 왜 세례받지 않았습니까? 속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조상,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인데 그 중에서도 나는 또 지도자고 그 지도자 중에서도 가장 순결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리새파가 난데 내가 무슨 저기 저 신앙생활 건성건성하는 저런 사람들처럼 무슨 회개 세례를 저 물속에 들어가서 받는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거지 라고 그들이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회개 세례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 그건 뭘 말합니까? 겉으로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겉으로 그들이 어떤 걸 지키고 있는지, 겉으로 그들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가 신앙의 중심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너희 속에 진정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내가 어떤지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세례받던 이때에 있었던 일이라는 겁니다. 다음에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아멘. 여기 이제 예수님의 세례 요한의 이 패션이 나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패션은 우선은 옷은 뭘 입었습니까? 예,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었고요. 음식은 뭘 먹었습니까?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다 어디에 아주 적합한 패션과 음식입니까? 광야에 아주 적합한 패션과 음식이죠. 근데 왜 이게 유독 눈에 띄었을까요? 그건 바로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게 아주 허, 뭐 저렇게 입었지? 아니 뭐 저런 걸 먹지? 하는 그런 패션과 음식이었기 때문이죠. 이 시대에 로마 제국을 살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추앙하고 꿈꿨던 패션과 음식은 뭐겠습니까? 로마인들이 입고 있는 옷이고요, 로마인들이 먹고 있는 음식입니다. 그 시대에 부자라는 사람들이 먹고 그 시대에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입는 옷을 모두가 갈망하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입은 건 이상한 거죠. 오늘 세례 요한이 보여주는 건 뭐죠? 세례 요한은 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의 음식과 패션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그게 그 시대의 사람들한테는 이상하게 보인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죠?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과 양식이 사람들에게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세례, 예수님이 세례받던 때가 그런 때였다는 거죠. 지도자들은 다 실패해서 아주 실망스럽고, 그리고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 집중하고 있고 영혼의 중심을 집중하지 않는 시대에 겉으로 화려하고 멋진 시대를 따라가는 걸 막 꿈꾸는 그런 시대에 예수님이 세례받았다, 그런 뜻이죠. 예수님이 세례받는 장면에서 십삼 절 보십시오. 갈릴리로부터 요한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려고 할 때 요한이 십사 절에 아니요, 제가 지금 세례를 받아야 될 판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저한테 세례 받으시다니요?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걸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렇게 말한 거죠. 의라는 것은 법정적으로 옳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관계적으로 충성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탕자 비유에서 아들은 뭐 범죄를 저지르거나 그렇게 한 건 아니죠, 그죠? 하지만 아버지에게 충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불의한 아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에게 끝까지 아버지로서의 관계를 끝까지 지켜서 사랑으로 돌봤기 때문에 의로운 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여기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이 일을 한다는 말은 세례를 누굴 위해서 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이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세례 예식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당시 지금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받기까지 한 사백여 년 동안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이 나라를 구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지만은 계속적으로 수많은 대제국들에 의해 속국으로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로마로부터 우리나라를 벗어나서 다윗과 같은 그런 회복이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세례가 뭘 보여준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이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 백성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겁니까? 나는 죄가 없지만, 나는 안 해도 되지만 이 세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취임식 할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굴 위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 백성을 구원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취임식의 예수님 마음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취임식에 참석한 모든 성도 여러분, 먼저 이 취임식에 여러분이 정말로 이 취임 예배에 하나님 주시는 완전한 은혜를 누리길 원한다면은 우선 여러분의 방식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짓고 건축하고 아마 우리 교회가 부흥하길 원하겠죠. 어떻게 하면 부흥할 거다, 여러분 생각 다 있으시죠, 그죠? 그런데 그 방식을 내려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부흥되고 누가 잘하면 되고 뭘 어떻게 하면 되고, 아니요, 그 방식으로 부흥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흥은 어디로부터 임합니까? 하늘로부터 임합니다. 그죠? 누가 보기에 이 교회가 이게 없어도 다 부흥할 수 있습니다. 부흥은 하늘로부터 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이 백성을 위해, 이 백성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이라는 것을 이 백성에게 알려주기 위해 내 방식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부흥이 임하는 겁니다. 이 지역에 있는 백성들을 보면서, 아니 하나님이 저렇게 사랑하시는데 저렇게 가정에서 서로 싸우고, 하나님이 저렇게 사랑하시는데 저렇게 예쁜 아이를 낳아놓고 공부 못한다고 구박하고, 하나님이 저렇게 사랑하시는데 돈 못 벌어온다고 서로 싸우고, 하나님이 여전히 저들을 사랑한다는 걸 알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뭐든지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 뭐가 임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부흥이 이 교회에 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의를 위하여 이 일을 시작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의를 위해 내가 보기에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과 인간 선지자 비교할 수 없는데 그 인간 선지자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인간 선지자 앞에 머리를 숙이고 그 인간 선지자가 나를 물속으로 잠그기까지 순종할 때 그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 놀라운 역사는 바로 십육 절 십칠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아유, 너무 잘 읽었다 성경. <laughs> 네, 오랜만에 보니까 더 잘생겨졌습니다. 세례 받고 나서 일어난 놀라운 변화는 첫 번째, 세례 받고 올라오실 때 어떻게 됐습니까? 네? 하늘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이때는 하늘이 닫혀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때입니다. 우리가 참 힘든 거 있으면 이렇게 하늘을 보잖아요. 이렇게 한숨 쉬면서 하늘을 볼 때는 하늘이 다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어디 볕들 날이 없을 것 같고 숨 쉴 구멍이 없을 것 같고 뭐가 안 될 것 같은 거죠. 여러분, 하늘이 열린다는 것은 지도자들이 실패하고 빈부격차가 극심하고 주변의 갈등으로 인해서 어려워져서 답이 없을 것 같은 그 세상에 희망이 열렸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각 사람의 닫힌 하늘을 열어주는 곳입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내 인생의 닫힌 하늘이 열리는 겁니다. 그 하늘이 열려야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 하늘이 열려야 소망을 품고 걸을 수 있는 겁니다. 그 하늘이 열려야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는 거죠. 두 번째로 하늘이 열린다면 뭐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서 예수님 위에 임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희망이 있다고 희망을 가지자고 하면 희망이 저절로 생깁니까? 아니요. 또 희망을 가졌다고 그 희망이 현실이 됩니까? 아니요. 희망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어야죠. 그 힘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그 힘은 하늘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힘이 진정한 변화를 이루고 닫힌 하늘을 희망의 하늘로, 열린 하늘로 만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예산이 넉넉하고 전도할 수 있는 돈이 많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구제 사업을 많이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홍보를 많이 하면 교회가 잘 될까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는 것은 성령이 임했을 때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면 어떤 소리가 들리냐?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두 가지가 탁 들립니다. 첫 번째 뭐가 들립니까? 사랑하는 자다가 들립니다. 두 번째는 기뻐하는 자다가 들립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게 뭡니까? 애들이 또 남편이 아내가 또 부모님에게 또 회사의 동료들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게 뭡니까? 잘했어. 수고했어. 고마워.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건 그런, 그런 거죠. 시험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태어나면서부터 공부가 너무 좋았어요. 공부가 제일 쉬워요. 이런 애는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의 애들은 공부하는데 왜 공부하는지 압니까? 엄마 아빠한테 사랑받고 싶어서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공부 잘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가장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도 뭡니까? 열심히 일해서 많은 자원을 가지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랑을 나누고 또 곁에 있는 이들과 사랑을 나누어서 내가 정말 참 괜찮은 사람인 걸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죠. 사실 사랑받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사실 세상살이를 하면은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순간이 별로 없지요. 그런데 유일하게 교회에 오면 뭐 한다고 얘기합니까? 사랑한다고 <laughs> 얘기합니다. 어, 예수 처음 믿은 한 성도가 교회에 오면 너무 불편하대요. 뭐가 불편하다 그랬더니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랑 사랑한다고 노래 부르는 거 너무 힘들대요. 그래서 그 형제가 늘 교회 잠깐 다니다가 어, 새가족 등록해서 사랑한다고 노래 부를 때 되면 다시 교회 도망가고 도망가고 그랬던 형제입니다. 그랬는데 그 형제가 사랑한다는 노래를 함께 부르면서 우는 날이 왔습니다. 진짜 예수를 만난 거죠. 여러분, 교회 아니고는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데가 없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만합니다. 지금 밥벌이가 잘 안 되죠? 괜찮습니다. 그래도 당신은 사랑받을 만합니다. 밥벌이를 위해 힘껏 애써온 당신, 지금까지 수고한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 지금 아파서 제대로 집안일 못하죠? 괜찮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수고한 것만으로 충분히 사랑받을 만합니다. 이 말 해주고 그냥 그래도 교회 왔으니까 사랑받는다고 한번 해주자. 그냥 교회에서 그냥 뭐 욕할 수는 없으니까, 이게 아니라 정말 사랑스러운, 사랑받는 자인 게 너무 느껴져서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그런 말이 필요한 것이죠. 그 말을 어디서 해주냐? 교회가 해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한테 자기도 들었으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얘야, 너 요즘 장사 잘 안 되지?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 어제 너네 와이프랑 싸웠지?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 이번에 어, 교회에서 누구누구랑 같이 일하다가 막 티격태격 해가지고 막 열내고 저 로비에서 싸웠다며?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음성을 주님께로 들은 자만이 살아갈 힘과 용기가 있고 희망이 열릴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하늘로부터 들려진 음성이 뭡니까? 기뻐하는 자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존재 자체가 얼마나 기쁜지 제가 우리 변 목사님 볼 때마다 참 너무 좋고 그랬는데 한 달, 한 달 좀 더 됐죠, 그죠? 지금 몇, 몇 달 안 됐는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참. 누가 누군가를 보면서 기쁨이 된다는 것 자체, 그런 걸 언제 경험합니까? 저는 우리 외할머니한테 경험했습니다. 우리 외할머니 정말 저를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외할머니를 사랑하지 못했어요. 그게 두고두고 미안하죠, 할머니한테. 할머니는 자기 손주가 자기를 사랑하냐 마냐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할머니한테 가서 할머니 하고 안기는 손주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하는 그런 손주입니다. 할머니가 막 손을 잡고 이렇게 얼굴 만지고 이러면 하고 도망가는 손주입니다, 저는. 근데 제 한 살 어린 사촌은 할머니하고 너무 살갑게 가까운, 막 옆에 가서 할머니 밥도 먹여주고 얘기도 하고, 똑같은 남자인데 하나는 완전히 진짜 막 너무 무뚝뚝한 남자고 하나는 너무 살가운 남자고, 제가 그 무뚝뚝을 담당했습니다. 그러니 할머니 눈에는 누가 더 예뻤을까요? 아니, 살가운 놈이 훨씬 예쁘죠. 근데 제가 가도 그 동생이 하는 거하고 똑같이 저한테 해줬습니다.
너무 깊은 사랑을 받았죠. 제가 왜 그랬나 이제 나이 들고 생각해 보니까 명확히 알겠더군요. 왜 잘해주는 손자랑 잘 못해주는 손자, 살가운 손자랑 살갑지 않은 손자에게 차이가 없이 대했을까요? 할머니가 아휴, 그래 저 손주인데 똑같이 대해야지. 걔는 친손주고 저는 외손주거든요. 그러니까 친손주가 훨씬 가깝잖아요, 그죠? 근데 아휴, 그래도 내가 어, 할머니로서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제대로 된 할머니로서 그렇게 다짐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랬을 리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똑같이 대하게 됐을까요? 똑같이 이뻤으니까요. <laughs> 미운 짓 하는 놈도 이쁘고 못난 짓 하는 놈도 이쁘고 이쁜 짓 하는 놈도 이쁘고. 너무 기쁘니까 기쁨이 넘쳐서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교회 부흥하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부흥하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변승갑 목사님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이 목사님을 기뻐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저 목사를 기뻐하십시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여러분이 너무 기뻐서 이 교회가 하하호호 하는 교회가 됩니다. 그럼 웃음이 이 교회 문 밖으로 흘러나갑니다. 사람들이 자꾸 묻습니다. 너는 뭐가 좋길래 자꾸 실실실 거리고 다니냐? 너무 기쁜 게 있다. 뭐가 그렇게 기쁘냐? 이 교회 와서 저 목사님 설교 한번 들어봐라. 얼마나 기쁜지. 그러면 이 교회가 저절로 부흥됩니다. 행복은 전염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숨겨도 감출 수 없어요. 성도들이 행복하고 성도들이 기쁘면 당연히 교회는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기쁨을 맛보시고 그 기쁨으로 서로 서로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그리스도의 나라가 펼쳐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대도 어수선하고 상황도 힘들고 그런 때이죠. 특별히 또 수도권 중심으로 다 경제나 모든 상황이 굴러가는 이 나라 안에서 이런 어려운 시기에 지방에서 사는 것은 또 더 어려운 일, 일일 겁니다. 여러 어려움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어려움이 지도자가 실패하고 그 다음에 또 겉만 바라보고 풍부만 바라보는 시대에 참 살기가 버거워지는 것, 그것이 결코 절망의 이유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것처럼 나의 방식을 완전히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렇게 취임식을 행하는 담임 목사와 그렇게 취임식을 행하는 담임 목사를 힘껏 도와 섬기려고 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영신교회로 말미암아 이 지역의 사람들의 하늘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영신교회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갈 힘이 하늘로부터 부어지게 될 것입니다. 영신교회로 말미암아 얼마나 자신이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얼마나 자신이 그 존재 자체로 기쁨인지를 발견하고 서로를 사랑과 기쁨으로 격려하고 세워서 하하호호하는 기쁨의 공동체가 이 교회로부터 각 가정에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복된 교회를 열어가는 사랑하는 우리 변 목사님과 또 사랑하는 모든 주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